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야훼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야훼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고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힘들 때 용기와 힘을 줄 수 있는 친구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습니다. 다윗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잠을 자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수밖에 없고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를 정말 간절하게 바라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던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수풀에 숨어 다윗에게 가서 걱정 말라고 용기를 주고 다시 돌아갑니다. 취준을 하거나 재수를 하거나 남들보다 뒤떨어지는 것 같은 인생을 산다고 생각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먼저 연락해줘서 밥 한 끼 사주는 사람, 커피 한 잔 사주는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이 더블로 생깁니다. 그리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응원해주면서 같이 감정을 교류하고 기뻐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끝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진정한 친구 한 명이 100명의 사람보다 더 힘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늘 말씀으로 자신을 관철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십에 숨었던 것을 본 십 주민들이 사울 왕에게 조용히 고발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자기를 생각해줘서 고맙다며 하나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십 사람들의 행동을 지혜롭다고 칭찬해 줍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은 자신의 모든 행동과 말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말과 행동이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사실 잘못된 신앙을 갖는 사람은 자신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의 옆에 선지자를 세우고 말씀을 두셨습니다. 우리도 사울과 같이 잘못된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교회와 말씀을 가까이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지 않고 예쁜 자녀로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언제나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입니다. 십사람들은 사울 왕에게 말한 뒤 다시 돌아갔고 그 뒤를 따라 사울은 장비를 챙기고 다윗을 잡으러 갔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 중 한 사람이 이 사실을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은 황급히 마온 황무지로 도망갔고 사울과 다윗은 쫓고 쫓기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긴박한 상황 속에 사울은 다윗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던 찰나에 한 전령을 통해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은 다윗 쫓는 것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인생이 저렇게 다이나믹할 수 있을까 싶으면서 우리들의 인생도 함께 비춰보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좋은 계획을 짜지만 우리의 인생에는 풍파의 변수가 항상 찾아옵니다. 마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다윗처럼 말입니다. 다윗은 그 환경에서도 계속 주님만을 붙잡으며 살았습니다. 죽을 것 같아도 붙잡고 조금 괜찮아져도 붙잡습니다.
하나님 붙잡으면 살 수 있을까? 라고 현실 속에서 생각할 수 있지만 결과는 삽니다. 요즘 저도 주님의 양말부터 어깨까지 붙잡으며 살고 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거의 붙잡고 흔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을 붙잡느냐에 있습니다. 사울은 무기와 죽음을 붙잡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힘들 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친구가 되어주고 말씀으로 자신을 관철할 줄 알며 언제나 하나님을 붙잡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어제보다 오늘 더 행복한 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퀴즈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약하고 부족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진심으로 기대하오니 보여주시고 들려주세요. 그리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어제보다 오늘 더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